<laughs> 여러분, 월급 200으로 1억을 모을 수 있을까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지만 현실은 <laughs> 그렇지 않습니다. 매달 200만 원씩 받으면서 1억을 모으기란 정말 어렵습니다. 아무리 모아도 돈이 늘 부족해 라는 생각을 다들 해보셨죠? 오늘은 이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빠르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이 방법을 알게 되면 지금까지의 생각이 완전히 바뀌게 될 거예요. 우리 모두 한 번쯤은 이런 고민을 다들 해봤죠. 월급 200만 원 받으면서 어떻게 하면 1억을 모을 수 있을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첫 번째로 생각하는 것은 아끼고 또 아끼는 겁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죠. 아무리 아껴도 생활비, 집세, 교통비, 그리고 기타 지출을 감안하면 매달 남는 돈은 아주 작아요. 그렇게 해서 언제 1억 모을까요? 오늘은 이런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돈은 모으는 것이 아니라 버는 방법을 찾아보는 겁니다. 이제부터 여러분들의 생각을 완전 바꿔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월급 200만 원 받으면서 집세, 생활비, 교통비, 데이트 이런 거 다 쓰면 남는 돈 겨우 한 20만 원 정도 남는다고 생각을 해봐요. 이렇게 모아서 1억을 만들려면요, 정확하게 42년이 걸려요. 그러면 42년 동안 매달 20만 원씩 꼬박꼬박 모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42년 동안 물가가 오르면 그 1억의 가치는 또 점점 떨어지게 되죠. 그럼 1억을 모았다고 해도 그 돈을 제대로 사용할 수 없게 돼요. 이렇게 되면 모은 돈이 의미가 없어질 수 있습니다. 제 친구 중에 한 명 예를 들어 볼게요. 그 친구는 10년 동안 꾸준히 돈을 모았습니다. 매달 20만 원씩 저축해서 10년을 모았습니다. 처음엔 좋은 계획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10년 뒤에 그 친구가 모은 돈은 생각보다 훨씬 작은 가치를 지니게 됐어요. 왜냐하면 물가 상승으로 인해서 돈의 가치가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 친구는 모은 돈을 어떻게 사용할지 몰라서 고민하게 됐어요. 혹시 이런 상황 여러분들한테도 일어나는 일이신가요? 또 다른 예로 한 직장인을 예를 들어 볼게요. 이 직장인은 매달 200만 원 받으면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매달 집세, 생활비, 교통비, 여가비용 등등 제외하고 남는 돈은 거의 없죠. 그 직장인은 어떻게 하면 더 효과적으로 돈을 모을 수 있을지 고민하게 됐어요. 하지만 결국에 그 직장인이 깨달은 건 돈을 모으는 것만으로는 큰 돈을 만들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현실적인 문제들을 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할까요? 돈을 모으는 것보다 더 효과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래서 바로 돈을 버는 방법을 찾아보는 겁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돈을 모으는 대신 벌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어떻게 1억을 모을까가 아니라 어떻게 1억을 벌까 라는 고민이에요. 42년 동안 20만 원씩 모으는 대신에 42년 동안 다양한 방법으로 돈을 벌 기회를 찾아보는 거죠. 다양한 시도를 통해서 더 많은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42년 후에 모은 돈으로 벌어들인 돈이 훨씬 더 많아질 거예요. 돈을 벌기 위한 방법은 정말로 다양하죠. 예를 들어서 취미로 하는 일 중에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는 거죠. 또는 현재 직장에서 더 높은 연봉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겠죠. 아니면 또 다양한 부업이나 프리랜서 일을 통해서 추가 수입을 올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하다 보면 예상치 못한 큰 수익을 또 얻을 수도 있어요. 또한 저처럼 창업을 고려해보세요. 작은 사업을 시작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인터넷 쇼핑몰을 운영하거나 온라인 강의를 개설하는 등의 방법으로 추가 수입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물론 창업은 저도 지금 하고 있지만 정말 어렵습니다. 하지만 점차 경험이 쌓이면 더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기회가 저는 분명히 온다고 생각합니다. 제 주변의 한 친구는 취미로 시작한 사진 촬영을 통해서 부수입을 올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작은 사진 촬영 의뢰만 받아서 몇만 원씩 벌었지만 점차 실력이 늘고 입소문이 나면서 더 큰 의뢰를 받게 되었고 지금은 월 수백만 원의 추가 수입을 또 올리고 있어요. 이렇게 여러분도 자신이 좋아하는 일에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시죠. 두 번째는 자신한테 투자하는 겁니다. 매달 10만 원에서 30만 원 정도를 자신의 능력을 키우는데 한번 사용해 보세요. 예를 들어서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마케팅, 글쓰기, 영상 편집 등 이런 것들을 공부해 보시는 거죠. 이런 지식과 경험은 여러분들을 돈 버는 기계로 만들어 줄 거예요. 돈을 모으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을 성장시키는 겁니다. 제가 아는 또 다른 친구는 매달 자신의 발전을 위해서 작은 금액을 투자했어요. 다양한 온라인 강의를 듣고 여러 가지 책을 읽으면서 자신의 능력을 키웠죠. 몇 년 지나고 난 뒤에 그 친구는 자기 능력을 인정받아가지고 엄청 큰 사업도 맡게 되고 그로 인해서 더 큰 수익을 올릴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자신한테 투자한다면, 그리고 그 투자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큰 성과를 얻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작게는 10만 원에서 많게는 그 이상 정도는 나 자신의 성장을 위해서 투자해보세요. 새로운 언어 배워도 좋고 프로그램 배우는 것도 좋고 여러 가지 좋은 방법들 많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투자하면서 내가 또 좋아하는 걸 뭔지를 찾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나아가서는 사업을 시작하기 위해서 필요한 지식을 쌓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나한테 투자하면 나중에는 더 큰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전문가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코칭이나 멘토링 통해서 나의 능력을 조금 더욱 빠르게 성장시킬 수가 있겠죠. 그런 조언을 듣고 그 사람의 경험을 바탕으로 시행착오도 줄이면서 내가 생각했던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하는 것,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더 효율적으로 목표를 이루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방법은 정보의 힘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정보에 접근하기가 어려웠죠. 근데 지금은 인터넷을 통해서 무료로 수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온라인 강의, 세미나, 전자책 등을 통해서 최신 정보를 습득하고 이것을 한번 활용해 보시죠. 이렇게 얻은 지식과 경험은 여러분들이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저는 얼마 전에 온라인 강의를 통해서 새로운 편집 기법을 배웠습니다. 이 기법을 통해서 제 사업은 이전보다 이 온라인 편집 기법을 통해서 다양하게 표현할 수가 있었고 제 스스로도 훨씬 더 큰 성장을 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인터넷을 통해서 무료로 제공되는 많은 자료들을 활용해 보세요. 유튜브, 온라인 강의 플랫폼, 전자책. 일전에 제가 7시간가량 온라인 강의를 진행했었던 영상이 있거든요. 정말 힘들게 만든 영상인데 오른쪽 상단 링크에 띄워드릴 테니까 구매 대행 온라인 사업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무료로 공개를 해놨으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멘토를 찾는 거, 이미 성공한 사람들의 경험을 듣고 배운다면 여러분도 누구보다 빠르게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김승호 회장님 강의를 자주 듣는 편인데 유튜브로 강의를 듣고 그 회장님의 책을 읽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얻은 정보와 지식은 여러분들이 더 나은 결정을 내리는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이제 아셨죠? 돈을 모으는 것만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어요. 중요한 건 돈을 버는 방법을 찾고 자신에게 투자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진 시간과 자원을 최대한 활용해 보시고요. 그러면 성공적인 미래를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돈을 모으기만 하는 것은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대신 돈을 벌고 자신한테 투자하고 최신 정보를 활용하는 것이 더 나은 성과를 가져올 것이고요. 내가 가진 시간과 자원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미래가 바뀝니다. 이제는 생각을 바꿔야 할 때예요. 자, 이제 바로 시작하시죠. 오늘부터 한 달에 10만원에서 30만원 정도 내 자신한테 투자하고 나한테 투자하고 이런 작은 투자로 큰 변화를 만들어 내는 거 직접 한번 해보시죠. 한 달에 10만원으로 미래가 바뀐다면 여러분들도 한번 해볼 만하지 않으세요? 앞으로 10년, 20년 후에 상상도 못할 성과가 이루어질 겁니다. 그리고 나 자신이 스스로가 돈 버는 기계가 돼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힘이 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hyhano였습니다.